네, 2023년 시작된 AI 혁명은 전 세계 모든 산업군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AI를 활용하지 못하는 기업은 퇴출되고 AI를 활용하지 못하는 임직원은 퇴사할 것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AI 혁명에 우리 토펙도 잘 적응하고 발전하자는 의미에서 올해 시무식은 AI가 작곡한 토펙 로고송 겸 시무식 시그널 뮤직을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약 2분 정도 되는데요. AI 작사 작곡은 이영태 전무 작품입니다.
세상은 변화해 매일 다르게 새로운 기술로 길을 열어가. 우리는 도전해 그 길의 앞에서 토펙 엔지니어링 미래를 디자인해. 정밀한 계산과 뚝심 있는 열정, 우리의 손끝에서 태어나는 혁신 기술로 세상과 연결된 꿈. 우린 믿어 그 가능성을. 토펙 엔지니어링 나가고 있어. 끝없이 펼쳐진 이 길을 따라 모두의 삶을 바꾸는 힘이 되어 세상을 변화시킬 거야. 토펙 엔지니어링. 어떤 어려움도 두렵지 않아. 우린 함께라면 넘어설 수 있어. 모두가 필요로 하는 기술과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 정밀한 계산과 뚝심 있는 열정, 우리의 손끝에서 태어나는 혁신 기술로 세상과 연결된 꿈. 우린 믿어 그 가능성을. 토펙 엔지니어링 나가고 있어. 끝없이 펼쳐진 이 길을 따라 모두의 삶을 바꾸는 힘이 되어 세상을 변화시킬 거야. 토펙 엔지니어링. 우리의 꿈은 높고 넓게 펼쳐져 기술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우리의 손에 달려있어. 웃어 토펙 엔지니어링 나가고 있어. 끝없이 펼쳐진 이 길을 따라 모두의 삶을 바꾸는 힘이 되어 세상을 변화시킬 거야.
토펙 엔지니어링, 함께 만드는 내일. 토펙 엔지니어링, 세상에 빛을 주는 우리의 길. 끝없이 도전하는 길 위에서 우리는 항상 함께 할 거야. 토펙 엔지니어링.
AI가 만든 토펙 로고송 어떠셨습니까? 단 몇 분 만에 AI를 활용하면 이와 같은 음악이 만들어지고 가사도 만들어지고 개인에 따라 목소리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많은 인사이트가 있으셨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25년 토펙 엔지니어링과 건축사 시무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시무식 사회를 맡은 경영지원본부장 강대선입니다. 먼저 국민 의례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무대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다음은 2025년을 맞이하여 토펙 임직원들이 한 해 동안 마음에 새기고 또 전달할 수 있는 신년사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년사는 이교순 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친애하는 토펙 임직원 여러분, 지혜와 성장이 공존하는 푸른 뱀의 해를 맞이하여 임직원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난 한 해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임직원 여러분들의 헌신과 노력 덕분으로 다소 미흡하지만 소기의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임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22년 수주 640억, 23년 수주 780억 및 CM 능력평가 4위를 달성하였고, 지난해에는 매출 500억대 달성 및 자산규모 950억대로 대폭 증가하는 성과를 창출하기도 하였습니다만, 수주 1000억이라는 도전적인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아쉬움이 큰 한 해였습니다.
올해 건설 환경은 작년보다 훨씬 더 어렵다는 전망이 많습니다만, 우리는 토펙 뉴비전 2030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더 이상 지체할 수는 없습니다. 금년도 수주 목표 1,100억 달성을 위해서는 전년도의 목표 달성 실패의 원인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정리하여 전략적 방향성을 재설정하고 조직을 재정비하는 등 전사적으로 다시 한번 도전하는 한 해를 만들어 나아가야겠습니다. 이를 위해 다음 사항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째, 기존 사업의 경쟁력 강화를 통한 수주의 질적, 양적 확대입니다. 현재 수행하고 있는 사업 분야의 경쟁력 확보를 통한 수주의 질적, 양적 확대는 회사 존립의 기반입니다. 우리 회사는 지난해 농어촌 공사에서 발주한 캄보디아 PCM 사업, 청주공항 국제선 증설 타당성 조사, LH 발주 대형 프로젝트 수주와 같은 새로운 사업의 발굴 성과도 있었지만 일부 사업본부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수주 실적이 부진했습니다. 이는 시장 변화에 대한 빠른 대응과 새로운 프로젝트 발굴에 대한 노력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올해는 시장 및 발주처 정보를 면밀히 분석하여 수익성 있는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이를 공략할 최적의 인재를 확보하는 동시에 상위 업체와의 전략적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등 수주 영업 활동에 대한 근본적인 전략 변화를 추진함으로써 경쟁력 강화를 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한 기수행 중인 현장에서의 사소한 실수나 업무 태만으로 인한 품질 저하 또는 안전사고 발생은 본사의 영업활동과 후속 프로젝트 수주에 치명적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본사 및 현장의 전 임직원은 발주처로부터 우수한 기술력과 관리 역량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실질적 PCM 회사로의 전환입니다. 벌써 수년째 PCM 회사로의 전환을 강조하였습니다만 그 성과는 아직도 미미한 실정입니다. PCM으로서의 체질 개선은 단순한 명칭 변경이 아닌 프로젝트의 초기 기획 단계부터 최종 완공까지 전 과정을 관리하는 종합적인 접근 방식으로 회사의 역할과 책임, 고객에게 제공 가치를 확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를 수행할 조직의 개편과 아울러 역할을 재정의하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확보와 함께 전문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고 프로젝트 모든 단계의 기술 데이터 관리 및 운영 노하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서비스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지속적인 노력과 투자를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사업 초기 단계부터 체계적이고 선제적인 영업활동이 전개하는 체질 개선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회사는 수익성이 확보된 지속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인재 존중 경영의 강화입니다. 우리 회사의 가장 중요한 자산은 바로 사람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전략과 시스템이 있더라도 이를 실행하는 것은 결국 사람입니다. 이에 당사는 조직의 목표 달성과 임직원 개개인의 성장과 발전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재 존중 경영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회사의 경영 방침과 목표에 따라 각 본부, 팀 및 개인에 이르기까지 전 임직원이 핵심 성과 지표를 설정하고 이에 달성 여부를 기준으로 투명하고 공정한 평가를 실시하여 임직원들의 노력과 성과에 따라 합리적인 보상 체계가 이루어지도록 KPI 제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성장 동력 확보와 내실을 다지기 위한 긴축 경영 추진입니다. 최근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 확대와 원자재 가격 상승, 고환율들, 녹록지 않은 경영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미래 투자를 위해서는 수익성 확보가 필수입니다. 이는 단순히 비용을 줄이는 소극적인 차원이 아닌 효율적인 경영 시스템 구축과 업무 프로세스를 재검토하고 디지털화하는 등 비효율적인 부분을 개선하고 낭비 요소를 제거하며 핵심 사업에 자원을 집중하는 등 당사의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전략의 일환입니다. 이러한 긴축 경영은 장기적인 성장을 통한 필수적인 과정으로 임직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이해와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임직원 여러분, 모두 다 잘 알다시피 올해 초 우리 회사는 지난 30여 년간 우리의 터전이었던 도곡동을 떠나 새로운 삼성동에서의 제2의 도약을 하고자 합니다. 기존 사업의 경쟁력 확보를 통한 수주의 질적, 양적 확대와 이를 기반으로 PCM 회사로의 전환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한편 긴축 경영을 통해 내실을 다지고 인재 존중 경영을 통해 미래성장 동력을 확보해 나아간다면 새로운 토펙의 희망찬 삼성동 시대는 명실상부한 건설 엔지니어링 업계의 진정한 top tier가 되기 위한 출발점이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우리는 하나 되어 지혜와 역량을 모아야 합니다. 저는 모든 임직원 여러분의 열정과 헌신을 믿습니다. 새로운 각오와 희망으로 2025년 한 해 우리 모두 함께 힘차게 나아갑시다. 새해에도 임직원 분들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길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2025년 신년을 맞이해서 경영 목표 달성과 성공을 다짐하는 구호 제창이 있겠습니다. 구호 준비! 위기는 기회다.
위기는 기회다.
혁신으로 도전하자.
혁신으로 도전하자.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2025년 시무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임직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